여러분, 제가 고백 아닌 고백을 하자면 무려 첫 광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바로 퓌 브랜드의 틴트인데요. 이 광고를 어떻게 찍게 됐냐면 제가 원래 벨벳 틴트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다가 퓌 브랜드 틴트 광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야겠다 하고 메모장에 그걸 적어놨어요. 근데 퓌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 테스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어, 제형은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처음에 추천해주신 컬러들이 살짝 너무 좀 차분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안 해야겠다 <laughs> 이러면서 메일을 다시 보냈거든요. 아 근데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거 다 보내주셨는데 어떡하죠? 이렇게 약간 돌려 돌려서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다른 컬러를 보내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 받아볼까? 하고 받았는데 또 이번에 받은 건 웬걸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컬러마다 메이크업 컨셉이 확확 달라져가지고 막 누구누구 손민수 틴트 이런 컬러감에다가 약간 제형도 되게 처음 접해보는 굉장히 촉촉 보들보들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막 립 빡 이게 아니고 약간 수채화처럼 번진 듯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랑 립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 컬러가 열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최애 컬러랑 꿀조합 세 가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칠 호 언네임드 A입니다. 일단 발색하기 전에 팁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굉장히 통통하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거려가지고 입술에 굉장히 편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이런 말린 장미의 정석 같은 핑크 엠엘비비 컬러인데 이게 진짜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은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보기엔 벨벳인데 약간 제형이 묘하게 촉촉 부들부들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편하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보이시죠? 이 진짜 근데 만지면 진짜 보들보들거려요. 저 방금 보지도 않고 그냥 손으로 문질렀는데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입술에서도 그라데이션이 정말 보들보들 예쁘게 편하게 잘 되는 그런 제형입니다. 그러면 입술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컬러가 어떤 느낌이냐면 대학교에서 조금 조용하고 도도한 그런 예쁜 분들 있잖아요. 되게 옷도 좀 잘 입고 그래가지고 의도치 않았는데 과에서 다 아는 은근한 인싸 언니 그런 분들이 바를 것 같은 그런 틴트예요. 딱 이런 느낌? 이게 네이밍도 딱 언네임드 A 이래가지고 되게 은근슬쩍 멋있는 척하는, 그래서 저는 뭔가 이 언네임드 A는 딱 이런 시크한 꾸안꾸 느낌으로다가 단독으로 바르는 그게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두 가지 컬러도 뭔가 그 방송에서 본 것 같은 좀 굉장히 센 언니 같은 컬러라서 약간 오늘 같은 할로윈 데이 아니면 뭔가 좀 힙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기 좋은 그런 조합입니다. 이게 나이트풀, 이게 굿걸 곤 배드라는 컬러인데요. 이 십 호 나이트풀은 약간 브라운 플러스 레드인데 브라운이 조금 더 강하면서 살짝 부드럽게 딥한 그런 느낌이고, 육 호 굿걸 곤 배드는 약간 가을 warm tone chili red인데 살짝의 체리 레드기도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게 또 이렇게 보면은 둘 다 되게 얇게 바르는 거랑 도톰하게 바르는 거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둘 다 살짝 딥한 느낌이 있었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됐죠. 자, 먼저 나이트풀 색상으로 베이스를 이렇게 아주 얇게 깔아줍니다. 그러면 약간 홍차 우려낸 것 같은 차분한 브라운 레드 컬러가 이렇게 은은하게 깔리는데, 저는 일단 베이스를 이 컬러로 깔았는데 이거를 포인트 립으로 활용해가지고 가을 데일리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은 약간 연하게 발랐는데 안쪽에만 한 번 더 찍히게 바르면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 한 번 더 컬러가 몰려주면 전체적으로 좀 어른스러운 느낌? 아무튼 다시 살짝만 <laughs> 걷어낼게요. 이 베이스 컬러 위에 이렇게 채도 있고 딥한 느낌의 컬러를 올리니까 여러분 그거 알죠? 약간 지그재그 들어가 보면 모던 시크 감성 쇼핑몰 있잖아요. 거기에 되게 캐주얼 정장 룩을 입은 그런 피팅 모델이 바른 조합 그대로 손민수 한 것 같은 그런 조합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딥하게 들어가면 완전 스우파 아니면 할로윈 딱 그런 감성이지 않나요? 여러분 어떤가요? 저 약간 스우파까지는 아니더라도 댄스 학원 수강생 정도는 된 것 같나요? 대망의 마지막 조합은 베스트 쓰리 중에서도 일 위를 차지한 이게 완전 저만의 픽인 제품인데요. 저번에 속눈썹 붙이는 영상 댓글에 틴트 뭐냐는 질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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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거든요.
심지어 이 눈만 찍느라 입술은 별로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만큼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진짜 좋아해 주실 만한 그런 조합입니다. 이게 썬데이 피크닉이고 이게 피레드인데 보시면 둘 다 굉장히 채도감이 있어가지고 확 화사해지면서 존재감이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게 형광기 있는 화사한 코랄 컬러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쁜데 베이스로 쓰면 되게 얼굴에 조명 켜준 느낌을 그대로 살려줘서 어떤 컬러랑 활용해도 되게 밝게 화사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베이스로 까는 컬러들은 이런 티슈로 한번 누르고 이렇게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완전 찌끔. 보이세요? 눌러줘서 이렇게 약간 얇게 한 다음에 이게 진짜 조금만 발라도 완전 채도 뿜뿜을 넘어서서 완전 레드 뿜뿜인 그런 굉장히 채도 높은 그런 컬러인데요. 이렇게 소량만 발라도 뭔가 방금 공수해온 레드카펫을 깐 그런 느낌입니다. 또 심지어 블러셔로 활용하면 진짜 예쁘거든요. 아까 그 삼 호 썬데이 피크닉 컬러를 손등에 이렇게 살짝 덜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어, 너무 부들부들해. 손가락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블러셔로 살짝 이렇게 바르면 완전 과즙 뿜뿜. 이렇게 블러셔까지 같이 해주면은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 입술 엄청 예쁘고 통통한 그런 러블리한 느낌의 인스타 스타분이 약간 한강 피크닉 간 사진 올리면서 태그에 막 감성 피크닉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올리실 것 같은. 어때요 여러분? 저한테 완전 찰떡이죠? 저는 쨍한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이 조합은 정말. 제가 또 안쪽에만 바른 P red 컬러가 단독으로 바르면 약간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한 레드 립 메이크업 할 때 딱 바르기 좋은 그런 정석 레드 컬러라서 딱 이렇게 안쪽에만 발라서 상큼한 느낌 낼 때도 좋고 풀 립으로 발라서 레드 립 메이크업 할 때도 굉장히 좋은 그런 활용도가 높은 그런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까지가 저의 꿀조합이고 그래도 신상 컬러를 아예 안 보여드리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추가로 신상 두 가지 컬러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 두 가지 컬러가 신상 중에 제가 발랐던 컬러들인데 이게 모닝 글로우, 이게 이브닝 선캐처라는 컬러거든요. 이 팔 호 모닝 글로우는 딥함과 흰기가 정확히 반반 섞인 그런 좀 차분한 코랄 베이지 컬러고 이 구 호 이거는 <laughs> 이거는 그 스우파 노제님이 그 이거 추울 때 있잖아요. 그거 추실 때 바르고 있는 약간 그런 좀 차가운 플럼 컬러. 이게 컬러감도 진짜 너무 다양하고 예쁘거든요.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제형이에요. 이 보들보들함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다 바르고 티슈 off 한번 해주고 나면은 이렇게 묻어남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지속력은 굉장히 긴데 또 착색은 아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수정할 때 그냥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아내고 그 위에 처음처럼 그냥 예쁘게 다시 바를 수가 있어서 되게 부담 없이 바르기도 좋고 외출할 때 수정용으로 가져나가기 좋은 그런 틴트라서 진짜 써볼수록 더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퓌 틴트 소개드려봤는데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